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시작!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아요! 이야, 대단해요. 근데 이 모습이 카메라에는 안 찍힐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그대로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아, 뒤로 돌아. 자, 입에다 대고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아요. 시작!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아요! 우와. 자, 다시 뒤로 돌아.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아요 라고 외치는 거, 요게 전도예요. 어디 가서 전도할 수 있을까?
일본.
일본 가서 한다. 우와. 네, 박수. 일본 가서 한대요. 네, 그렇게 되기를. 아멘. 어?
중국 가서 할 거야.
아, 중국, 중국 가서 할 거예요? 아, 예. 유라는 중국 가서, 로운이는 일본 가서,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이요.
이야, 다 좋아, 다 좋아. 또, 어디 가서 전도, 어디 가서 전도할 거예요?
미국. 미국.
미국. 시은, 시은이도
사막.
사막에 가서, 이야, 대단해요. 어, 진짜로 외국 친구들이 나오네? 얼굴이 좀 까만 거 보니까 아프리카?
아프리카.
아프리카 같아. 두 번째 친구는 일본 친구 같아. 세 번째 친구는 유준이가 말한 베트남 친구 같으죠? 네 번째는 어느 나라?
태국 말했어요.
아, 태국 말했구나. 베트남은 안 나왔었나? 아까 누가 말한 것 같은데? 아니었구나. 음.
대한민국 친구도
대한민국 친구는 우리야. 저 외국 친구들만 나왔네. 영국 친구도 있네. 네 번째.
일본은요?
일본 친구가 두 번째야. 세계가 백 개도 넘는 나라가 있거든. 오, 여기 뭐 태극, 여기 태극기도 있지만 다른 나라 국기가 엄청 많죠. 이렇게 나라들이 많이 있어요.
없어요? 아일랜드 없어요?
어?
아일랜드 없어요?
아일랜드도 있을 텐데.
말레이시아 없었어?
어, 말레이시아도 다 있어, 여기. 자, 저 친구들은 물어보니까, 아, 저도 전, 친구들이 전도해줘서요. 저도 예수님이 누군지 알아요. 어머, 일본 친구도 나도 예수님 누군지 아니문이다. <laughs> 어, 뭐 영, 영국 친구, 친구도 아, 나도 예수님이 누군지 알아요. 막 이러는 거야. 어, 어떻게 알게 됐지? 되게 궁금해요. 어떻게 알게 됐지?
그렇지. 누가 전도했는데 맨 처음엔 누가 전도했나 보니까 예수님이 맨 처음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야기하고 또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모아놓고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감람산이라는 곳에 가서 제자들만 놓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합니다. 야, 천국이 이런 곳이야. 그러면 어떤 사람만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어, 나를 믿어야 돼. 이 말씀 하시는 거야. 누구를 믿어야 돼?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거야. 예수님이 그때 아주 많은 하늘나라 이야기를 했어요. 그거를 다 믿는 친구가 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 이거는 뭐냐면 예수님이 자, 바로 앞에서 예수님이 저렇게 제자들한테 이야기한 다음에 십자가에 죽으세요. 죽고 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살아나셨어요. 살아나셔서 제자들 앞에 나타났어. 사십 일간 있다가 하늘나라로 가시는데 그걸 뭐라고 하냐면 하늘나라로 가시는 거를 승천이라고 해요. 뭐라고? 승천. 하나님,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하시기 전에 또 제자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얘들아, 얘들아 하면서 이야기를 해. 내가 옛날에 다 말했잖아. 그거 기억하고 있지? 그리고 너희는 지금 말고 좀 기다렸다가 성령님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어, 사막도 가야 돼. 사막도. 어, 그렇게 복음을 전해. 복음이 뭐라고 그랬죠? 복음? 복음이 뭐였더라? 어, 하나님 두 글자로 예, 예수. 어, 예수 그리스도. 아유, 정답. 야, 시은이가 예수 그리스도하고 맞췄어요. 자, 왕 스티커. 대단했어요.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데 하늘나라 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이 너희에게 올 때까지 기다려. 그러면 너희가 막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싶은 능력이 생긴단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갑자기 정말 베드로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인데 말을 갑자기 잘하게 되는 거야. 엄청 잘하게 됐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전도하면 우리 유치부 친구는 물론이고 막 삼천 명이 전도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전에도 말씀, 말했지만 그래서 제자들이 가서 막 전합니다. 베드로도 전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어, 나 예수님 믿어요. 믿고 싶어요. 막 사람들이 그러는 거야. 야, 예수님은 이런 분입니다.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살아나셨고 지금은 하늘나라에 가셨어요. 하늘나라에 가신 걸 뭐라고 한다고 두 글자로? 승천. 아주 큰 소리로 말한 노훈이에게. 자, 승천을 말했어요. 대답 잘하면 스티커가 빵빵. 자, 승천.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늘나라에 가셔서 지금 어디냐면 하나님 우편에 계세요. 하나님 오른쪽에 계세요. 오른쪽에 계신다. 이거 여러 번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 오른쪽에 누가 계신다? 예수님이 계신대요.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어, 나도 믿고 싶어요. 나도 예수님 믿고 싶어요. 이러는 거야. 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막 이런 사람들이 막 전하는 거야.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전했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온 유대로 가더니 아시아를 넘어서 대한민국까지 왔어요. 여 우리나라까지 올 때 외국 선교사님들이 오셨어요. 우리나라는 그때 할아버지 갓 쓰고 뭐 이런 거 입고 그런 시대예요. 전기도 없었던 그런 시대, 깜깜한 시대예요. 그런데 외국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우리나라에 와서 배 타고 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처음에 온 사람은 복음을 전하지도 못하고 배에서 딱 내려가지고 죽게 됐어요. 그런데도 복음이 전해졌다? 놀랍게. 그래서 지금 누가 복음을 들었어요? 광주 반석교회에 있는 어, 내가 다시 광주반석교회에 있는 누가? 내가 복음을 듣게 됐어요. 그런데 이 복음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복음 전하는 사람을 막 죽이기도 하고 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듣게 됐어요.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데요. 천국 갈 수 있대요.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전해 듣게 됐어요. 전한 사람이 있었구나 이렇게. 우와, 우리 친구들 맨 처음에 누구는 캐나다로 가서 누구는 어? 필리핀에 가서 복음 전한다고 했죠? 자, 보세요. 한 친구는 비행기 타고 가서 복음 전할 거야. 어떤 친구는 배 타고 가서 전할 거야. 지유는 우리나라 전할 거니까 걸어가서 전할 거야. 이렇게 전하면 되겠죠? 뭐라고 전할 거야? 자, 다시 이거 들고 뭐라고 전할 거예요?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아요. 시, 큰 소리로 시작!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아요.
그렇게 전할 거야. 이 친구들도 그렇게 전할 거래요. 그렇게 전했더니 예수님 안 믿던 내 친구들이 갑자기 유치부에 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유치부가 가득 차겠죠. 따라서 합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요. 복음의 말씀대로 살아요.
말씀대로 살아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요. 복음의 말씀대로 살아요.
복음의 말씀대로 살아요.
네, 그런 친구들 다 되길 바라고 공부 잘 했나 보자. 자, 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족에게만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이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음, 모두 다 맞았어요. X. 우리 가족에게만 전하는 게 아니고 음, 모든 온 세상 사람들에게 땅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라 해서 어, 어느 나라 어느 나라 다 가기로 했어요.
친구들.
그런 나라 가서 전하면 돼요. 자, 이 번 문제야.
이 번 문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면 먼저 내가 복음을 들어야 해요. 복음을 듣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일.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어요. 이. 부모님이 읽어주는 성경 이야기를 들어요.
하나, 둘, 셋.
둘 다, 둘 다 맞아요.
어, 어, 둘 다 맞으면 일 번, 이 번 표시하면 되고, 일 번만 맞으면 일 표시하면 되고, 아, 삼으로 표시했어요. 네. 어, 둘 다 맞아요. 네. 자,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이나 우리 선생님의 말씀. 어, 그랬어요. 네, 모두에게 또 하나씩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모님이 읽어주는 성경 이야기도 들어야 되겠죠. 자, 삼 번.
마지막 삼 번 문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 말로 전해요. 이. 사랑하며 도와줘요. 삼. 예수님을 믿도록 기도해요.
자, 일 번이 맞는 사람 손 들어봐. 일 번, 이 번, 사, 전부 다 맞다. 손 들어. 전부 다 맞다. 이야, 네, 손 내려요. 네, 다 맞았어요. 놀라.